안녕하세요. Cruise Lover입니다. 오늘은 Ocean Grove Beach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뉴욕에서 기차로 2시간 정도 걸리며 포트리에서는 70마일 거리에 있습니다. Ocean Grove Beach는 Asbury Park Beach와 이웃해 있습니다. Asbury Park Beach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찾기에 좀 복잡한 곳이지요. 반면에 Ocean Grove Beach는 조용한 곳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고 있는 장소입니다. 기차를 타고 간다면 Asbury Park Station에서 내리세요. 이곳에서 0.8마일을 걸으면 beach입니다. Seasonal beach badge는 Ocean Grove Camp Association에서 판매합니다. 지금은 1시부터 4시까지만 오픈합니다. 시즌 beach badge는 18살부터 64세까지는 85불입니다. 12살에서 17살까지와 65세 이상 시니어는 50불입니다. 동행하는 11살 미만의 자녀는 무료입니다. 온라인으로 주문을 하면 mailing charge 10불과 processing fee 5불 포함하여 15불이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Beach 앞에는 Fletcher Lake라는 호수가 있습니다. 호수 주변으로 테니스장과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또한 호수 주변으로 무료를 주차할 수 있는 장소들이 많이 있습니다. 시원한 바닷바람을 쐬고 싶을 때 들려보세요. 밀려오는 파도와 함께 스트레스도 떠내려 보내보세요. 오늘은 Ocean Grove Beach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전해드리는 정보가 도움이 된다면 구독해 주시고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늘 행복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